하나님 주신 말씀은 레위기 11장 44절과 45절 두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11장 44절 그리고 45절입니다. 레위기 11장 44절 그리고 45절 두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중에 우리에게 성막을 허락해 주셨음을 우리가 여러 차례 함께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중에 함께 거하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지요. 성막이 있는 곳은 곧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은혜의 빛이 늘 우리를 향해 비추는 곳이고, 그곳에 우리도 온전히 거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도록 우리에게 명하셨고 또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여 살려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늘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신 우리 주님을 닮아 우리도 거룩하게 하는 일에, 거룩한 일에 힘써야 한다. 이것이 이제 레위기의 주요 가르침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 함께 살만한 정결함을 유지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제 본문이 레위기 11장부터 이제 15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이 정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다움을 상징하는 게 이제 정결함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건 본래 하나님의 속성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가까이 나아가 그 거룩에 의지하여 우리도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결해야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주께로 가까이 나아가야 거룩함을 힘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레위기가 이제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우리를 이제 부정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제 부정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하나님과 반하여 사는 죽음의 영역에 접촉하거나 그런 죽음에 노출되어 있을 때 그것을 이제 부정하다, 깨끗하지 못하다, 이제 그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11장에 앞서 10장에 보면 1, 2, 3절 말씀 보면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는데요. 이 둘은 아론의 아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아론의, 즉 제사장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제사장 업무를 배우고 이제 어려서부터 훈련을 했겠지요. 그러니까 즉 하나님이 아론을 제사장으로 세운 이후에 아들도 이제 제사장 수업을 함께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1절 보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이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이제 분향을 하기 위해서 일을 했는데 하필 하나님이 앞에서 명하신 방식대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의대로, 자기가 보기에 좋은 것을 자기 임의대로 선택해서 하나님께 향을 피우는 일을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2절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그것이 심판을 받았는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례하는 그 모든 과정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명하신 방식의 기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이제 엄격한 선언이면서 동시에 여기에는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예배에서 누리는 모든 은총이 하나님에게서 주어진 것이다라는 걸 명확하게 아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좋은 자의대로 하면 그 예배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이 내 노력과 내 의지를 통해 내가 만들어낸 것으로 착각하기 쉽지만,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드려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으면 오롯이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엄격하게 이렇게 제사의 방식을 매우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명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하필 어느 자리에서 자기 목숨을 잃었느냐? 바로 이제 그 안에 성소에, 분향단이 있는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그 안에 즉결 이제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 안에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그들이 죽어서 그 주검이 그 성소 안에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곳은, 성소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자리인데 그곳에 죽음이 서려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한 범죄의 현장이었기 때문에 그곳이 오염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장소가 죄로 물들어 있다라는 걸 이제 상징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 부정한 상태를, 성소의 부정한 상태를 나중에 깨끗하게 정화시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했느냐. 레위기 이제 16장에 보면 대속죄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1년에 딱 한 차례 드는 대속죄일인데, 이때 제사장이 그 지성소 안에까지 들어가서 피로 그 번제단에 뿔을 다 발라서 거기에 있는 모든 성소에 있는 오염된 모든 것들을 다 정화시키는 의식을 1년에 한 차례 갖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의 성소도 오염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반하여 거슬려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보다 높이 위치시키려고 하는 인간의 그 불순한 행동과 그 죄로 인해서 성소도 오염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여기서 상징적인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정결하게 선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중요한 책무라는 사실을 이제 이 10장의 이 사건을 통해서 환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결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이제 11장부터 15장까지 이야기해 줍니다. 이 부정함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거스린 죽음과 연상되는 거기 때문에 정결함은 그와 반대되는 일들로 이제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선 11장은 음식과 관련해서 정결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식, 그 다음에 12장은 몸의 유출, 몸에서 피가 유출하는 그런 측면들, 그 다음에 14장, 15장은 이 몸의 바깥 피부의 그런 부정한 상태들, 이런 것들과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정결함은 무엇과 관련되어 있냐면 몸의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11장 음식은 우리 몸 내부를 부정하게 만드는 그런 음식들을 조절하도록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13장, 4장, 5장 이 부분은 피부에 질환이 생기는 부분이죠. 근데 피부 바깥, 몸의 외부의 정결함을 위해서 주어진 규례입니다. 근데 11장 몸의 내부의 정결함을 위해서 주어지는 이제 음식 정결법이죠. 이 음식들 중에서 부정하다 일컫는 것들을 삼가고 그걸 먹지 않고 또 접촉하지 않도록 그렇게 권하고 있는 내용이 11장인데요. 하나하나 좀 볼까요? 11장 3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자, 이런 새김질을 하고 굽이 갈라져 있는 게 주로 무엇이냐면 가축이에요.
목자들이 보통 목양하는 것들은 가축입니다. 그러니까 가축은 안전하게 먹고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도 드리는 겁니다. 소나 양과 염소 다 되새김질도 하고 굽이 갈라져 있어요. 그런데 4절을 보겠습니다. 새김질을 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점 중에서도 먹지 못하는 게 또 있는데 이건 낙타는 새김질을 하지만 굽이 갈라져 있지 않다. 야생동물입니다. 5절 사반, 이것도 야생동물이에요. 토끼 야생동물입니다. 그러니까 야생동물과 가축동물을 일단 구별을 한 거예요. 가축동물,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로 드리는 것들을 너희들도 취하여 먹을 것을 이렇게 권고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미 당시에도 이제 안전한, 섭취에도 좋은 안전한 동물들로 여겨지고, 야생동물들은 사실 어떤 위험성이 있을까요? 해충. 네. 바깥에 있는 해충들, 그러니까 그 안에 나쁜 인간의 몸에 들어왔을 때 인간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바이러스나 세균을 갖고 있을지 모를 위험성이 있어요. 특별히 이제 11장 음식절 정결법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40년 동안 했잖아요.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또 특별하게 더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또 의미로도 주신 말씀입니다. 정결함은 곧 생명을 연상하는 일이고 우리의 생명에 해가 되는 것들을 피하도록 그렇게 안내하고 있는 규정이기 때문에 음식도 이렇게 가려 먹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토끼도 마찬가지고 당시에는 야생동물이죠. 7절 돼지. 돼지 같은 것은 물론 당시에 이방인들은 돼지를 가축동물로 키우고 있긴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돼지는 뭐가 문제냐면 이방인들에게 돼지가 신으로 우상숭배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이 돼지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우상숭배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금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9절 한번 보겠습니다. 9절 10절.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자, 지느러미가 없고 비늘이 없는 것. 당시에 이것은 이제 물고기는 일반적으로 비늘이 있고 지느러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에 사는 짐승 중에 비늘과 지느러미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중에 더 어류의 완전한 형태에 가깝다라고 인식하고, 비늘이 없고 또 지느러미가 없는 것들은 불완전한 유형의 이제 물고기, 어류라고 그렇게 봤던 겁니다. 더군다나 이 지느러미, 비늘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피부가 밋밋한 상태라는 건데, 그럼 뭘 연상시키죠?
땅에 기어다니는 뱀을 또 연상시키잖아요. 그러니까 그 뱀이라고 하는 것은 늘 땅을 기어다니는 것이고 땅 아래는 어둠의 음부의 세력으로 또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죽음과 가깝 밀착해 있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연상시키는 것들을 부정하다 취하고 그걸 멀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동물들 자체를 부정하게 표현하는 것은 이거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건데 상징적 의미를 갖는 거예요. 뭐냐면은 그게 죽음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멀리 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거스러 재앙에 이르는 그런 삶을 피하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강하게 우리 자신에게 확인시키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되뇌이기 위해서 그런 동물들을 분류하면서 거기에 그걸 바라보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더 서도록 교훈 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임의적으로 하나님께서 분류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 이렇게 새 여러 종류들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정확하게 이제 이 새들이 왜 이제 먹지 못하도록 그랬냐? 이것도 아마 당시에는 음식으로 먹기에는 그 새가 예를 들면 독수리 같은 것들은 사체를 먹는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죽어 있는 사체를 내려와서 먹는데 이 죽음과 밀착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물 중에서 짐승을 해해서 육식이죠. 육식 동물들은 다 금해요. 왜냐하면 자기 생명을 위해서 다른 생명을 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식 동물들은 부정한 것으로 또 취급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새들이 또 금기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20절, 21절 보면 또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도 또 부정한 음식으로 취급해서 먹지 못하도록 했는데, 곤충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바이러스나 세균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하다고 여겨져 있는 곤충이 있었어요. 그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22절 보니까 메뚜기, 베짱이, 귀뚜라미, 팥중, 이런 것들은 이제 이전에 안전한 음식으로 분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건 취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신 겁니다. 그 다음에 29절 건너뛰어서 땅에 기는 길짐승이 있어요. 내게 부정한 것이니 곧 두더지, 쥐, 큰 도마뱀 종류. 이건 역시 땅에 밀착해 사는 것들이기 때문에 죽음을 연상시켜서 부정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이렇게 구분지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이렇게 정결한 자신을 유지하기 위해 자기 몸을 정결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이런 규정을 주었던 것입니다.
몸은 곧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또 그런 의미가 있어요. 내가 내 몸을 잘 돌보는 것은 이건 자기 사랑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내게 부여하신 내 생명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고 또 다스리고 이 몸을 잘 사용하여서 주의 영광을 돌린다는 그런 의미도 지니고 있습니다. 음식은 몸의 내부를 정결하게 하는 일과 주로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제 다양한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잖아요. 지금은 뭐 이런 정교법을 따라서 먹는 것들을 다 분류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건 분명해요. 예를 들면 우리가 3년 동안 코로나 크게 겪었잖아요. 근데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동굴에 있는 박쥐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나중에 뭐 중국에서 유행할 때 뭐 천산갑으로 옮겨가고 몇 가지 이제 동물들을 통해 전이돼서 사람에까지 온 거잖아요. 그런데 본래 중국에 보면 유독 좀 특별한 음식들, 특이한 음식들을 좀 많이 섭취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까이 접할 수 있는 동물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 저런 거 구별하지 않고 야생 세계에 인간이 너무 가까이 밀착해서 사람의 영역과 동물의 영역이 때로 구분되기도 하고 경계가 있어야 되거든요. 박쥐 같은 건 정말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그런 종류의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모르는데 인간은 그런 동물과 무분별하게 너무 가까이 하게 됨으로써 그런 해가 우리 인간에게 미쳤다라는 것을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교훈을 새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거기 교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지만 인간은 그 야생의 세계, 이 동물의 세계에 너무 지나치게 가까이 다가가서 자기중심적으로 그 모든 세계를 다 파괴하고 착취하고 자기 욕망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자연 세계에 너무 그런 욕망을 주도하는 삶으로 파괴적인 성향으로 다가서니까 거기에서 위험에 노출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스스로 해를 입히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저질렀다는 게 중요한 교훈 아닙니까? 그러니 오늘 성경에 이야기하는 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결하고 지키는 일에 있어서 분별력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가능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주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안에서의 자유여야 우리가 가장 온전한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은 우리를 유익하게 하고 우리 생명을 더욱 풍요케 하기 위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유를 구사해야 가장 행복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무분별한 자유, 분별력 없는 자유, 자기 뜻과 자의를 앞세우는 자유, 교만한 자유들은 결국 우리에게 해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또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몸을 구별하여 거룩한 주님의 백성답게 주님에 속하여 살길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혹시 우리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몸의 습관과 삶의 양태가 무엇인지를 한번 성찰도 해보시고, 아, 이런 일들은 내가 좀 구별하고 좀 거리를 둬야 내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사는 것이지, 남들 한다고 다 똑같이 따라할 것이 아니라 남들 좋은 곳이라고 다 가는 곳마다 나도 다 따라서 발길 닿는 곳마다 따라다닐 것이 아니라 해가 되는 거다 싶으면 때로 발길도 끊고 멈추기도 하고 돌아서기도 하는 그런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정결함과 또 부정함의 구별과 또 분별을 통해서 저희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합당한 삶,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속한 삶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마음에 성찰합니다. 저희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몸을 구별하고 정결하게 하여 하나님과 함께 진정한 자유와 기쁨과 참 생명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기도하라 부르셨으니 저희들 기도하는 중에 성령으로 임하시고 만나주시고 저희들 붙드셔서 주 앞에 오늘도 정결해지고 우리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으로 새로워져서 오늘 우리의 삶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 되게 하소서. 기도할 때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소서. 우리 인생을 향한 비전을 보게 하소서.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